아멘. 예, 예, 그래서 예, 로마서 예, 일 장, 로마서 예, 오 장 전체 예, 여기 제목은 예, 믿음으로 의롭게 예, 됨 이렇게 했는데요. 제가 오늘 여기서 어, 말씀드리고자 한 것은 일 절로 사 절, 일 절로 사 절, 예, 여기서 예, 환난을 우리가 잘 참고 인내하자, 예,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예, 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랬는데, 이 그러므로는 예, 사 장과 예, 연결되어 있음을 예, 알 수 있습니다. 예, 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인 가운데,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자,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 때문에 속죄양으로 죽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습니다. 이 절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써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니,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느니라. 예, 그리고 네, 삼 절 다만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 환난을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그랬습니다.
예, 우리 성도님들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해야 되는 것이 예, 마땅합니다. 예, 환난이 유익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환난을 올 때에 예, 믿음을 지키는 것이 예, 힘들고 어렵지만 잘 참고 또 인내하고 견디면 우리가 환난을 통해서 인내심이 생기고 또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들에게 여러 가지 이렇게 시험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 시험도 우리가 견딜 만한 시험을 주시고 또 그 시험을 만날 때 피할 길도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험을 잘 통과하면 또 믿음이 자라나고 또 인격이 자라나고 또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된다고 했습니다. 또 믿음이 자라나고 변화된 만큼 이 세상에서도 복을 받고 또 천국에 가서도 큰 자가 되어서 영광스러운 상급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예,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환난이 올 때에도 우리가 잘 참, 참, 참고 견디고 인내하여서 우리가 어, 천국에 가서도 큰 상급을 예, 받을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이 새벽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들께서도 이와 같이 환난을 잘 참고 견뎌서 예, 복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 오늘 하루도 예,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고 승리하는 예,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예, 제가 되었으면 예, 좋겠습니다. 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